네, 도구 엑셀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열두 번째 시간이고요. 히스토그램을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방법인 기본 차트를 사용해서 히스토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난 팔 강에서 구했던 데이터고요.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계급 구간별로 빈도를 구했었습니다. 여기 frequency 함수를 이용해서 구했었고요. 이렇게 구한 데이터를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 삽입에 히스토그램을 들어가셔서 이렇게 비어있는 히스토그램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우클릭을 하시고요. 데이터 선택을 클릭을 하고 범례 항목 계열을 추가를 합니다. 계열 이름은 오늘의 데이터를 선택해 주고요. 계열 값에다가 빈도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로축은 계급 구간이 나와야겠죠. 편집을 누르시고 계급 구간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보시면 가로축 계급 구간이 적용이 안 됐습니다. 이때는 이 가로축을 선택을 하시고요. 우클릭을 하시고 축 서식을 들어갑니다. 여기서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것을 범주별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계급 구간별로 빈도가 나타나 있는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